어떤 사람이 치과에 갔는데 이런 얘기했어요. 아, 선생님, 저, 저 치과 치료 되게 많이 자주 받으러 왔었었는데 저 기억 못 하세요? 기억할까요, 여러분들? 그쵸? 못 하겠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니까. 근데 고객 입장에서 어때요? 나 이렇게 자주 왔는데 왜 나 몰라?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제가, 저는 사실 치아 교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병원을 정말, 치과를 정말 자주 갔어요. 그래서 데스크에 있는 그 이제 직원들은 자주 봤을 거잖아요. 그러면, 아, 안녕하세요. 오셨, 어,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뭐지, 뭐, 정기, 정기 검진하러 오셨어요. 하고 이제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근데 이 직원이 바뀌게 되면 모르잖아요. 다시 얘기해요. 김은미 이러면서 막 얘기 물어보고 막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뭐냐면 사람들은 내가 자주 가는 곳에서 뭐예요? 나를 알아봐 주길 바란다는 것들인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여기 어른들 많이 오시고 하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 많이 오시니까 그냥 인사하시면서 어, 자주 오시는 얘기하게 되면은 더 좋아하실 거라는 것들인 거죠. 어, 어, 아, 나 오늘 처음 왔는데, 아, 그러신데 그 얼굴이 되게 선하게 생기셔가지고 자주 뵌 것 같았어요. 이렇게 얘기하게 된다면 더 좋아하시겠죠. 그래서 이분의 긍정적인 모습, 아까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왜 다 낯이 익다라고 <laughs> 얘기한다는, 어, 선생님한테 그런다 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그렇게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시게 된다면 어때요? 고객 입장에서도 아, 나를 되게 알아봐 주는구나라고 느낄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 그러면 이 고객한테 간호사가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이 사람은 자기가 자주 왔다라고 단골이라는 걸 알아봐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분한테는? 좀 사과 먼저, 그죠? 인정해 주시면 되겠죠. 아, 오빠 그 잘 알아, 못 알아보셔가지고 섭섭하셨구나. 어, 죄송합니다. 저희 좀 바빠서 오늘 그랬어요. 다음에 오시게 되면 제가 꼭 기억하고 있을게요. 라고 얘기해 주시, 얘기해 주시게 되면 어떨까요? 이 사람이. 그래 다음에 와가지고 또 한번 봐야지 하면서 자주 오겠죠. <laughs> 네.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치과는 자주 가는 병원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기억하기 어려울 거예요. 간호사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고객은 자주 왔으니 자기를 알아봐 주길 바라는 게 많다는 것들인 거죠. 그래서 이 고객의 니즈를 여러분들께서 잘 어, 파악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것들인 거죠. 자, 그리고 보면 이런 게 중요하겠죠. 항상 그래서 우리가, 아, 말은 아까 우리가 보면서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막 입은 이렇게 막 찡그리고 있어. 그쵸? 반대로 눈은 막 이렇게 막 화나 있으면서 입은 막 이렇게 막 좋은 말을 해. 그러면 표정과 말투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뭐예요? 다른 사람 봤었을 때는, 그쵸? 여러분은 여러분의 얼굴을 보지 못하지만 상대방 어때요? 항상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태도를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떠한 기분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괜찮으시다면 책상 한 곳에, 관광 안내소 있으시잖아요. 한 곳에 조그만 탁상 거울을 놔두세요. 네, 놔두시고, 놔두시면서 어, 있으신 분도 계시기도 할 거예요. 하시면서 가끔씩 얘기하시면서 자기 표정을 한번 봐주세요.
어, 셀카는 너무나 부담스럽잖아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어, 타, 그 탁상 거울 하나 놔두시면서 나는 얘기할 때 어떠한 표정 얘기하는지 한번씩 점검해 주시게 된다면 여러분이 말과 태도를 조금 일치시킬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 네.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뭐예요? 후천적인 노력으로 우리는 충분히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들. 왜 그런 걸까요? 그쵸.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요, <laughs> 여러분들. 그쵸? 네. 우리는 서로서로 호감적인 관계가 있어야지만이 어때요? 편안하게 얘기하기도 하고 기분 좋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 왜 여러분들도 부모님과 얘기하실 때 어떻게 하세요? 어, 무뚝뚝하게 얘기하는 부분도 있기도 하지만 되게 친한, 친밀한 관계이신 경우 어떻게 돼요? 막 웃으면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쵸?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러한 나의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고객을 대할 때 내가 친밀한 마음을 가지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네, 좋습니다.